그 사람이 느끼는 고통을 같이 공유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내가 그분을 아픔을 모르면 그분한테 내 최선을 다해 수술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 목적이 그분하고 그분이 느끼는 고통, 신체적이든 정신적이든 고통을 같이 공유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숨겨도 숨겨지지 않는 것이 우리의 몸이다. 때문에 꺼내놓고 함께 이야기하며 치료 방법을 적극적으로 알아봐야 한다고. 그것이 옳은 것이라고 김간수 원장은 말한다. 사람의 몸을 바꾸어 마음의 상처를 치료하는 여유증 수술. 일상을 잃은 사람들이 새 삶을 찾고 다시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것은 여유증 수술의 명의 김간수 원장이 있기에 가능한 일일 것이다.